에스겔서 이십육 장 그리고 이십칠 장, 이십팔 장 전반에 걸쳐서 주어지는 심판의 메시지는 두로에 대한 것입니다. 이 두로라고 하는 지역은 유다를 중심으로 봤을 때 서북쪽에 위치한 해변가에 위치하고 있는 민족이었습니다. 해상무역을 통해서 많은 부와 이득을 추구했고 또 견고한 성읍을 자랑했던 그러한 나라입니다. 그 나라에 관한 심판의 메시지가 오늘 본문 속에서 확인되고 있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은 이 예언이 주어지는 때가 언제인가 하니까 에스겔 선지자가 포로로 바빌론 그발 강가에 끌려간 지 제십일 년째가 되는 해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일 절에 열한째 해 어느 달 어느 달 초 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때가 시기적으로 언제냐? 아마도 예루살렘이 마지막 세 번째 침공을 받고서 함락되던 그 즈음입니다. 그래서 유다 나라가 패망하게 되는 바로 그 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에스겔에게 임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두로에 대한 심판의 이유에 대해서 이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설명해 주십니다. 두로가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렇게 말했다는 것이죠. 아하, 만민의 문이 깨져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그가 황폐하였으니 내가 충만함을 얻으리라 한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두로라고 하는 이 나라는 예루살렘이 패망됐다라는 그런 소식을 듣고서 참 잘됐다. 드디어 이제 우리의 시대가 이제 찾아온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앞에서 읽었던 <clears throat> 암몬, 암몬이 하나님께로부터 심판받는 이유에 관해서 우리가 읽을 때 이 암몬 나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종교적인 그런 몰락, 이것을 보면서 아주 기뻐하는 그런 태도를 취했습니다. 두로라고 하는 나라는 이 예루살렘이 패망했다고 하는 것을 듣고 역시 함께 기뻐하는데, 이 예루살렘의 정치적인 혹은 경제적인 몰락이 마침내 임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이것이 아주 좋은 기회가 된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서 예루살렘의 패망을 아주 기뻐하고 있는 그들의 태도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패망된 이 사건이야말로 이제 자신들이 이제 세계의 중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말하면서 기뻐했던 것입니다. 마치 오늘날의 경쟁 사회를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의 모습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남이 넘어져서 쓰러지고 남이 무엇인가 잘못되는 일들을 속으로 기뻐하면서 드디어 나에게 좋은 일이 주어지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을 함께 축하해주고 기뻐하면서 또 다른 사람이 어떤 어려움에 처하게 됐을 때 그 어려움을 함께 동정하고 공감하는 그런 태도를 갖지 않고 다른 사람이 쓰러져 넘어지는 것, 그것을 오히려 잘 된 것처럼 여기는 오늘날의 이 사회의 모습과 같이 당시 하나님 백성의 패망이 자기들에게는 좋은 이득이 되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 자신들에게는 죄가 없느냐? 하나님 편에서 보실 때는 역시 그들도 하나님을 향해서 범한 죄가 늘 쌓여있는 그러한 모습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들의 죄악을 보거나 자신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서 있는가는 전혀 생각지도 않고 그저 자기들에게 주어질 경제적인 부의 유익만을 기뻐하고 있는 그들의 모습이 표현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내용들을 <clears throat> 표현하는데 해상의 무역국가의 그런 모습이었는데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삼 절에 보면은 파도가 그 파도를 굽이치게 함과 같이 여러 민족들이 와서 너를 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 나도 티끌을 그 위에서 쓸어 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두로 나라도 역시 예외 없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 아래 놓여있는 나라임을 말하면서 내가 여러 나라의 노략거리가 되게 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오 절 끝에 그가 이방의 노략거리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이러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 바로 이스라엘 그 백성의 하나님이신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심판을 행하시는데 하나님이 도구로 바벨론 나라를 사용할 것을 말씀을 하셔요.
칠 절에 내가 왕들 중에 왕, 곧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으로 하여금 북쪽에서 말, 병거, 기병, 군대, 백성의 큰 무리를 거느리고 와서 두로를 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당시 이 바벨론 나라는 하나님의 심판을 행하시는 도구로 쓰임받는 그런 나라였음을 잘 보여줍니다. 그렇게 심판이 어떻게 임할 것을 이야기하시되 구체적으로 어떻게 그 심판이 전개될 것인가까지 자세하게 말씀을 해주셔요. 이것이 팔 절, 구 절, 십 절 앞부분까지 자세하게 그 과정들이 표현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러한 심판으로 인해서 그 백성들 가운데서 노래가 사라지게 될 것이고 수금을 연주하며 기뻐하는 그러한 일들이 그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삼 절 가서 보면 내가 내 노래 소리를 그치게 하며 내 수금 소리를 다시 들리지 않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에 바벨론 나라가 힘을 행사하게 되면서 애굽의 바로 느고를 쳐부수기도 하였고 앗수르 나라를 패망시키기도 했고 그러면서 이 두로 나라를 정복하면서 이 나라를 결국 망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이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일들로 인한 주변 국가들의 반응이 어떻게 나타날 것인가까지도 하나님께서 예언의 내용으로 표현하고 계신데요. 십오 절 가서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엎드러지는 소리에 모든 섬이 진동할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아니, 이 두로 나라가 그렇게 패망할 수가 있단 말인가? 들썩들썩한 모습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이방의 이런 나라들이 이 두로의 멸망을 보면서 깜짝 놀라게 될 것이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십니다. 십육 절에 보면은 그때 바다의 모든 왕이 그 보좌에서 내려 조복을 벗으며 수 놓은 옷을 버리고 떨림을 입듯 하고 땅에 앉아서 너로 말미암아 무시로 떨며 놀랄 것이다. 저 견고한 나라 두로가 저렇게 무너지는 걸 보니까 우리도 위험하겠다. 그들에게 두려움의 대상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당시 이 두로와 해상 무역을 통해서 거래하고 있었던 모든 그 민족들이 이 두로의 패망을 보면서 떨면서 놀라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요. 그 두로를 향해서 애가 슬픈 노래를 불러 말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십칠 절 가서 보면은 항해자가 살았던 유명한 성읍이여 너와 너의 주민이 바다 가운데 있어 견고하였도다. 해변의 모든 주민을 두렵게 하였더니 어찌 그리 멸망하였는고. 십팔 절에 네가 무너지는 그날에 섬들이 진동할 것이며 바다 가운데 섬들이 네 결국을 보고 놀라리로다. 이러한 슬픔의 노래, 애가를 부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이방의 그런 나라들, 특별히 이 두로와 함께 거래를 했던 여러 나라들이 이 두로가 패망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서 그러한 슬픔의 노래를 부르게 될 것이라고 구체적인 예언의 말씀을 주고 계신 것이죠. 그 나라가 다시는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영광을 얻지 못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십니다. 이 내용이 이십 절 가서 보면 표현되고 있고요. 이십일 절 가서 보면 내가 너를 패망하게 해서 다시 있지 못하게 할 것이다. 사람이 비록 너를 찾는다 하더라도 다시는 영원히 만나지 못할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표현해서 하나님의 이 심판의 이 행위가 분명하게 그들 가운데서 임하게 될 것에 대하여 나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거기에 거시고 그 일을 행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삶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은 기회다 이렇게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삶을 내 주어진 삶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무엇을 위해서 내가 얼마나 수고하고 애쓰느냐에 따라서 그 기회에 대한 결과가 우리 가운데 주어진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바벨론 나라는 심판의 도구로 쓰임받다가 마침내 심판의 대상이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구원을 이루는 방편이나 구원을 이루는 도구로 쓰임받는 나라가 있죠. 그 나라가 사실상 이스라엘 백성이고 유다 백성들이 그러한 역할들을 감당하는 것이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온 세상에 펼쳐지게 하시는 도구로 그 민족을 세우시지만, 그러나 바벨론이나 이 주변에 있는 여러 나라들은 이런 심판의 도구로 쓰임받다가 결국 또한 심판의 대상이 된다는 것을 보는 겁니다. 그러한 결정적인 계기가 뭐냐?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알고 하나님을 섬기느냐 하는 것이 그 결과의 결정적인 계기가 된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인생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자신에게 생명을 주시고 자신에게 삶의 기회를 주신 이가 바로 하나님이신 줄 기억하고 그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살 것을 기대하고 계신 겁니다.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이 그 자신을 지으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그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삶 때문에 마침내 피할 수 없는 심판을 받게 되는 결과를 맞게 된다는 것이죠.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분인 줄 알고 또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인 줄 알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갑니다. 우리 남은 생애 동안에 하나님 앞에 그분의 구원에 참여할 뿐만 아니라 그분의 구원의 역사를 펼쳐가는 도구로 쓰임받는 것처럼 우리의 삶이 복된 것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 남은 생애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기회들을 잘 활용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섬겨가는 일에 모든 일을 집중해서 살아가는 복된 저희들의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함께 찬송하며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주신 말씀 따라서 또 저희들을 살펴서 기도하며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짓는 죄로 말미암아서 심판받고 영원히 형벌받아 마땅한 저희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불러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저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누구신 줄 알고 저희들을 지으신 하나님이 누구신 줄 알게 하시는 귀한 은혜를 주셨사오니 저희들의 남은 생애를 다 헤아릴 수 없사오나 남은 생애 동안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잘 알아들이고 하나님의 뜻을 저희 가슴에 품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기회로 삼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소망 없는 자들이 살아가는 것처럼 자신들의 부와 행복을 하나님을 떠나서 추구하는 어리석은 삶이 되지 않게 하시고 늘 하나님 안에서 만족하며 하나님이 주실 것을 기대하며 사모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호자 앞에 나와서 간구하오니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이 시간도 성령께서 하신 음성을 듣게 하시고 힘써 순종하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